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거실제연설비에서 우리가 소규모 거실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소규모 거실에서의 제연 풍량을 우리가 단위 면적당 어, 일 씨엠에이치 이상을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이제 보니까 그 화재안전기준 해설서에도 이 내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그대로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어, 기본은 똑같은데 제가 부가적인 설명을 좀 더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준이 이제 왜 나왔냐를 먼저 공부를 할 건데, 우리의 이 식은 Hinkley라는 사람의 실험식에 의해서 요 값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더 이전으로 돌아가 보면, 제가 이분이 이제 영어 이름이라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천구백오십 년도인가 오십일 년도에 그 먼저 화재 plume에 대한 유량을 <clears throat> 연기층으로 유입되는 유량에 대해서 제시를 했어요. 어떻게 제시를 했냐? 이 중요한 건 이제 Q인데, 화재에서 발생하는 열 방출률과 주변의 온도, 그리고 연기층부터 점열원까지의 거리를 가지고, 아, 일이 아니고 얘가 오죠. 연기 발생량이 얼마인지를 제시를 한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어떤 실에서 이렇게 실을 구획하고 불이 났을 때 여기서 이제 연기가 이렇게 발생을 해서 천정을 따라 이렇게 흐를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다 plume이라고 하죠. 정확히는 뭐 한 이 정도까지 되겠지만, 그러면 이 plume이라는 건 우리가 결국 화재로부터 이 연기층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공기와 주변 공기와 이렇게 섞이면서 양은 많아지고 온도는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온도가 떨어질수록 위로 잘 안 올라가니까 주변 온도의 그 공기의 온도, 그리고 밀도, 그리고 온도를 상승시키는 지수인 비열을 가지고 우리가 연기 발생량에 반비례한다는 값을 나타낼 수 있고요. 이 열방출률이라고 하는 건 이 화재가 뿜어내는 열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Z가 이제 여기가 Z인데, 엄밀히 말하자면 이 화재 plume이라는 걸, 어, 이렇게 그냥 일반 형태로 두고 해석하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가상의 점열원을 뭐 여기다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삼각형으로 변환시켜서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듣기만 하셔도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써먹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Hinkley라는 분이 요 분의 시, 이 실험, 이건 실험식인지까지는 제가 모르겠네요. 이 식을 가지고 아, 이거를 좀 쉽게 하자, 쉽게 가자 라고 식을 새로 제시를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실제 화재가 났을 때 연기의 발생량, 이때 발생량은 질량 유량이고, 얘는 이건 실험을 해본 거예요. 이분이 쉽게 하자고. 화재의 크기와 그리고 주변 공기의 밀도, 그리고 이걸 청결층 높이라고 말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얘도 Z와 비슷한 개념인데 우리가 유지하고자 하는 연기층까지의 높이를 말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중력 들어가야 될 거고, 화재 온도와 주변 공기 온도를 가지고 연기 발생량을 이제 실험식으로 만들어 준 거는, 만들어 주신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식에 플럼의 온도는 천백 켈빈 온도로 보고 주변 온도는 이백구십 켈빈 온도로 보자. 그럼 얘는 십, 평상시 십칠 도고 얘는, 어, 팔백이십칠 도네요. 정도로 이제 두고, 우리가 청결층은 보통 사람이 숨 쉴 수 있는 높이인 이 미터를 많이 대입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화재의 둘레인데 요거 조금만 있다가 하고, 이 공기의 밀도를 어떻게 보냐? 우리가 지금 이백구십 켈빈으로 공기의 온도를 지정했으니까 이 공기의 밀도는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이용해서 로는 알티분의 피엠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일 에이티엠이고 연기의 분자량은 이십구, 기체상수 단위가 이제 옛날 단위죠, 이게 영 점 영팔이, 그리고 똑같이 이백구십 켈빈을 넣으면 얘가 일 점 이, 뭐 밀도니까 킬로그램 세제곱미터겠죠. 이렇게 넣고, 일단 좀 복잡할 수 있지만 값을 넣고요. 이제 우리가 화재 둘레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 둘레를 하기 전에 얘도 일단 이 미터를 안 넣고요. 우리가 지금 제가 이렇게 풀어낸 애들은 이미 값이 나온 상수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좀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본, 우리는 영 점 일팔팔 피와이분의 삼, 이분의 삼승을 가지고 우리가 말, 말하는 소규모 거실 풍량의 배연량, 즉 연기 발생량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이 지금 값을 다 넣어서, 아, 로가 아니죠. 이 화재 둘레와 청결층 높이까지만 제외를 하고 다 요 계산을 하면 이게 영 점 일팔팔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화재 둘레가 뭐냐?
이 둘레가 지금 문제잖아요. 여기서 발생하는 열 방출률이라는 건 실제로 뭐가 탈지 모르니까 우리가 하나하나 시뮬레이션을 돌리던가 아니면 제조사에서 제공된 데이터를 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이게 실제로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가 화재 크기를 일반화하자 라고 해서 건축물에서의 화재를 우리가 소형, 중형, 대형으로 구분을 한 거예요. 소형은 화재의 둘레 또는 이게 파라미터라고 하는데 소형은 사 미터, 중형은 육 미터, 대형은 십이 미터로 우리가 건물에서 화재가 났을 때 사 미터 정도의 화원의 크기가 발생을 한다면 이거를 소형이라고 하고 크면은 십이 미터라고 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Hinkley가, Hinkley란 분이 정한 건데 이 정해진 게 이제 한 변이 일 미터인 정사각형, 얘는 한 변이 일 점 오 미터인 정사각형, 대형은 한 변이 삼 미터인 정사각형을 말해요. 그러면 아니 갑자기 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소형이냐 중형이냐 대형이냐라고 구분을 지었는가? 이게 또 보통 보면 이 내용은 안 나와 있죠. Hinkley가 정한 건 정확히 말하면 처음엔 대형 화재를 정한 거예요. 이 대형 화재의 십이 미터라는 게 어디서 나왔냐? 어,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이, 미, 미국이잖아요. 미국은 엔에프피에이라고 하는 십삼이죠. 코드를 따라서 스프링클러를 설계하는데 미국에서의 스프링클러 설계는, 어, 우리나라처럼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는 뭐 기준 개수, 아, 기준 개수보다 아, 그쵸? 용도별로 우리가 기준 개수를 나누고 우리는 헤드를 수평거리를 따라서 임의적으로 배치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헤드가 이렇게 있을 때 그냥 원 그려서 이렇게 빈 공간이 없게 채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있는 헤드의 배치 기준은 오로지 수평거리에 의한 것만 있는데 또 위험도를 따라서는 기준 개수에 관련된 것만 있죠. 근데 엔에프피에이에서는 우리가 이 건물이 얼마나 위험한지 경급, 중급, 상급으로 나눠서 물론 이게 일, 이 단계가 다 이렇게 있는데 위험도가 위험할수록 스프링클러를 잘 설치하라. 살수 밀도를 높이던지 아니면 뭐 수평거리를 좁히던지 뭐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얘는 헤드를 배치할 때 수평거리가 아니고, 어, 얘네의 기준은 어, 한 개당 헤드에 한 개당 최대, 잘 안 써지네요. 방호 면적을 규정을 하고 있고, 헤드 간의 최대 거리, 또 헤드 간의 최소 거리를 다 규정을 하고 있어요. 이때 헤드의 한 개당 최대 방호 거리가 중급에서, 중급이 이제 보편적인 건물이겠죠. 중급에서 이제 백삼십 제곱피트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얘가 단위를 환산하면 십이 점 일 미터 정도가 돼요. 즉 여기서 Hinkley가 말한 화재의 크기라는 건 스프링클러 헤드 한 개가 방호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면적을 가지고 우리가 대형 화재라고 최대 면적이죠, 규정을 했는데, 이제 얘, 얘보다 반 작으면 중형 화재, 얘보다 삼분의 일이 작으면 소형 화재다라고 규정을 지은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식을 가지고 풀 건데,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질량 유량이라는 건 얘가 결국 단위가 킬로그램 per sec가 되는 거죠. 얘는 이제 연기의 발생량이 되는 거예요. 발생량. 그렇다면 이제 여기다 영 점 일팔팔에 대입을 하는 거죠. 소규모 거실이니까 소규모 화재가 나겠다. 어? 작은 실에도 큰 화재가 날 수 있고 큰 실에도 작은 화재가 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일단 그 말이 맞아요. 이 내용이 지금 적합한지에 대해서는 어, 많이 이제 의견이 분분하죠. 다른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뭐 다나카식이라던가, 어, 그 제가 Z로 시작하시는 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데, 얘는 이제 청결층 높이는 이 미터로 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규모 거실은 희석이라고 하지 않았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얘는 그냥 연기가 발생되는 양을 보는 거고, 우리나라 화재 안전 기준을 따르면 걔는 희석밖에 될 수가 없어요. 그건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고, 이 삼분의 일을 다 이분의 삼을 넣고 계산을 해보면 얘가 이제 이 점 일이칠 킬로그램 per sec라는 연기의 발생량이 생기는데, 이 엠에스라는 건 질량유량인데 우리가 화재 안전 기준에서는 최적유량을 규정을 하고 있죠. 세제곱미터 per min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죠. 소규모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질량유량을 밀도로 나눠주면 얘가 최적유량이 될 거예요. 밀도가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어, 질량유량이 킬로그램 per sec니까 삭제되고 위로 올라가면 되죠. 근데 이게 sec니까 또 단위 환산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밀도를 모르잖아요. 그럼 밀도를 아까처럼 알티분의 피엠으로 해서 계산을 하면 되는데, 똑같이 일 곱하기 이십구에 기체상수 영 점 영팔이 넣어주고, 아까 화재의 온도가 천백 켈빈이었잖아요. 여기 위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천백을 넣어주면 이게 영 점 삼이이가 나오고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이제 아까 구한 이 점 일이칠 킬로그램 세크에 단위 환산해줘야 되니까 육십 초는 일 분의 육십 초다. 그리고 밀도 영 점 삼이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나눠주면 얘가 이제 삼백구십육 점 삼삼 세제곱미터 per min이 되고, 얘가 개략적으로 사백 세제곱미터 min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요 사백 세제곱미터 min은 우리가 애초에 소규모 거실과 대규모 거실을 구분하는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를 가지고 구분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소규모 거실에서 소규모, 정확히는 소규모 화재 시 필요한 풍량이 사백 씨엠엠이니까 얘를 우리 기준이 되는 사백 제곱미터로 나누면 결국 일 제곱미터당 필요한 제연 풍량은 일 씨엠엠이 되는 거죠. 음. 어, 사만이 왜 나왔는지도 할 건데 일단 영상이 길어서 여기까지 하고 한번 복습을 해보면, 이 제가 못 읽어서 죄송합니다. Yih 이분이 요런 화재 발생량, 즉 열 방출률을 가지고 또는 점열원에 이하에 계산을 해서 화재 plume에서의 발생하는 질량 유량을 계산할 수 있는 식을 내놨지만, 실제로 Hinkley라는 분이 이 내용이 어려워서 우리가 그냥 화재 둘레만 가지고 화재 둘레와 청결층 높이를 가지고 연기의 발생량을 계산할 수 있게 하자. 그럼 화재의 크기는 어떻게 규정할 거냐? 우리는 정사각형을 두고 한 변에 일 미터, 일 점 오, 삼 미터를 보는데, 이 대형 화재라는 기준이 스프링클러 한 개가 방호할 수 있는 면적을 기준으로 한 거고, 이때의 면적은 엔에프피에이 십삼에 따른 중급 화재에서의 헤드, 이건 정확히 말하면 표준 헤드입니다. 표준 헤드 한 개가 감당할 수 있는 백사십, 백삼십 제곱미터, 제곱피트죠. 저도 잘 안 불러가지고 이거를.
피트. 이거는 곧 십이 점 일 제곱미터가 되고 이 면적을 우리가 대형 화재로 두고 얘보다 반쪽 작으면 중형, 삼분의 일만큼 작으면 소형으로 보자 라고 계산이 됐기 때문에 얘가 일, 이, 삼이 아니고 삼, 일 점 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해서 영 점 일팔팔 피와이 이분의 삼승으로 만들었는데 이때 우리가 위의 조건에서 주어졌던 천백 켈빈 온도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 사백 씨엠엠이라는, 씨엠엠이랑 같은 단위입니다. 씨엠엠이라는 풍량이 나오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소규모 면적과 대규모 면적을 구분하는, 즉 소규모 면적에서 가장 큰 값이죠. 삼백구십구 점 오 이렇게 가겠지만 값으로 나눴을 때 결국 우리가 단위 면적당 일 세제곱미터 per 제곱미터 점 민이 된다. 근데 이제 발생되는 문제가 이런 게 있죠. 아니 어차피 화재의 크기는 십 제곱미터나 실의 면적이 백 제곱미터나 똑같이 이렇게 사 제곱미터죠. 원래 이건 둘레니까 사 미터고 사 미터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식이 맞는지에 대해서 여러 고수분들이 이제 얘기도 많이 하시고 있고 의견을 나누고 있는데 현재 적용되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 단, 단번에 바뀌기는 어렵지만 점차 바뀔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어, 오늘도 감사합니다.